네, 안녕하세요. 왓에버잼입니다. 오늘은 여기 1971 카페라는 곳에 가서 아침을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생긴 카페입니다. 여기서 이제 아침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들어가 볼게요. 아침 메뉴로 나온 메뉴는 이렇게 bánh mì cháo, hủ tiếu, 그리고 cơm tắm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아침에 cơm tắm이 품절됐다고 해서 저희는 지금 반미랑 hủ tiếu를 먹으려고 해요. 결제는 선결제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이렇게 hủ tiếu와 이렇게 야채 그리고 이 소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건 제가 시킨 bánh mì chảo라고 합니다. Bánh mì chảo는 이렇게 빵이 같이 하나 나오는데 본해랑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해산물 육수 맛이 엄청 강하고 국물이 되게 진해요. 근데 여기 보면 요런 고기나 뭐 이런 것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안안고 안쪽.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빵을 찢어 가지고 여기 이렇게 찍어 먹습니다. 이런 소스나 이런 계란에, 혹은 이 빵을 이렇게 찢어서 햄버거를 만들듯이 이런 야채, 고기를 올리고 이런 걸 올려서 이렇게 싸서 먹으면 돼요. 저는 이 반미 먹을 때 항상 보면 이렇게 가루가 많이 떨어지거든요. 빵가루가. 이게 이 빵 특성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하는데 좀 안 떨어지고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빵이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한 가지 또 생각난 게 이 빵이 원래 좀 큰 게 나오는데 <clears throat> 이 전체적인 양에 비해서 이게 좀 빵이 작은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아침도 다 먹어봤고 이제 집에 들어가기 전에 요 앞에 공원을 한 바퀴 돌아보고 가려고 해요.
네, 이렇게 한 바퀴 돌아봤고 저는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